자, 이번에는 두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다. 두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 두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 이놈의 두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 실수 a의 값 또는 그 범위를 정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 자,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면, 자, 봐. 이 컬러로 할까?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니까 뭐 이렇게 좌우가 똑같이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더 커, 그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거고. 이해가 남사는지? 자, 그런데 여기서는 주의해야 될 것이 뭐다? 반드시 양근과 음근, 양근과 음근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때는 뭘 따지지 않아도 좋다? D를 따지지 않아도 좋다는 거야. 이게 없을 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을 때는 뭐 반드시 근이 존재할 것이 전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D를 따져야 된다 했잖아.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지? 근데 이미 이거는 양근과 음근이 주어진 것과 같기 때문에 D를 따지지 않아 좋은 거야. 두 번째는 두 근의 합이 이건 0이고 이건 음수가 될 거고 이건 뭐 양수가 될 거 아니야. 즉 0인지 음수인지 양수인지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도 따질 수가 없다는 거지. 요건 따질 필요가 없는 거고 요건 따질 수가 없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다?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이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하면 음수라는 요 사실만 알고 있는 거야. 이거나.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좀 간단한데 알파 베타는 어떻게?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A분의 C, A 플러스 E네, A 플러스 E, 그지? 얘가 0보다 작으면 돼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요것이 구하는 해다. Understand? 자, next. 자, 이번에는 방금 했던 것의 확장 문제를 보면 돼. 확장 문제. 서로 다른 부호인데, 서로 다른 부호인데, 서로 다른 부호이지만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자, 이것도 역시 그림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지. 아까 앞에서 선생님 그림 잠깐 소개했는데 이처럼 음수인 알파가 양수인 베타보다 훨씬 절대값이 크기 때문에 멀어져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치면 뭐가 돼? 음수라는 거 알 수 있지. 아까는 앞에서는 선생님보다 두 개를 더했을 때 0인지 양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다고 했잖아. 왜? 이런 조건이 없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봐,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했으니까 그림이 이렇게 확정되겠지? 자, 또 봐. 근이라는 거 음근과 양근이 모두 존재하는 것이 전제가 되기 때문에 D도 따질 필요가 없는 거야.
그치? 그럼 두 개를 곱하면 뭐 여전히 음수가 되겠지. 얘도 음수, 얘도 음수가 된다는 거야. 이해갔나? 자, 그래서 봐. 첫 번째. 역시 4분의 D를 따지자. 4분의 D. 여기는 M 플러스 3이 0이 아니라는 전제 조건이 하나 있어야 되겠네. 그지? 왜? 2차 방정식이니까 m 플러스 3이 0이 아니야. 따라서 m이 마이너스 3이 아니야. 이렇게 돼. 범위 안에 만약 이게 들어있으면 얘를 빼버려야 된다 소리야. 두 번째. 4분의 D 따질 필요 없다고 그랬다. 그지? 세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 음근의 절대값이 크니까 음수가 된다 했잖아. 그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니까 a분의 m 플러스 3분의 b가 마이너스 4m이네. 그지? 마이너스 4m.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도 상관없다. 얘 경우는 얘가 음수야, 음수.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이게 조심해야 될 것은, 자, 방정식에는 예를 들어서 m 플러스 3분의 4m 이래버리면 이게 제로가 되면 얘만 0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근데 부등식일 경우는 양변에 m 플러스 3을 곱해서는 안 된다 소리야. 왜? 부등식은 얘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얘가 음수라면 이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고 양수면 그대로 둬야 되잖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런 분수식일 경우는 반드시 분모의 제곱을 각 항에 곱한다고 봐야 돼. 얘 제곱을 곱하면 어떻게? M 플러스 3의 제곱을 곱하니까 한 개 약분돼 버릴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4m, m 플러스 3 제곱을 시켰기 때문에 항상 양수가 됐겠지. 그지? 0이, 분모는 0이 아니라고 가정한다면 이런 모양새가 돼버리잖아. 요거 조심해야 된다는 거야. 부등식의 전제는 방정식이니까 두 근이 마이너스 3과 0이야. 그지? 작다 했으니까 뭐 작은 반수 구간이잖아. 반수 구간. 그러니 m이 마이너스 3에서부터 0 사이라는 소리지. 이거나, 자, 위에 1번에 보니까 3이 안 된다 했는데 이미 여기서는 3이 들어가지 않아. 마이너스 3이 들어가지 않아. 그지? 그래서 최종적 답은 뭐가 된다? M은 마이너스 3에서부터 0 사이다. 이렇게 답을 얻어낼 수 있다는 거야.